안녕하세요. 스포츠리포트 도현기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워싱턴과 세인트루이스입니다. 워싱턴 선발 투수 마이클 파커. 지난 신시내티전에서 4이닝 5자책점을 기록하였습니다. 1개의 탈삼진을 잡아냈고 4피안타 4볼넷을 허용하였습니다. 좌완 투수로 평균 92에서 93마일의 직구와 80마일 초반의 각이 큰 커브볼, 85마일 초반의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던지며 타자와 상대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은 클리블랜드와의 3연전에서 1승 2패로 루징 시리즈를 기록하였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선발 투수 에릭 페디. 지난 메츠전에서 5이닝 3자책점을 기록하였습니다. 4개의 탈삼진을 잡아냈고 6피안타 5볼넷을 기록하였습니다. 평균 149km/h 최고 156km/h의 싱커성 패스트볼과 KBO에서 익힌 각이 큰 스위퍼를 주무기로 하며 K9가 11에 달하는 강속구 투수입니다. 세인트루이스는 피츠버그와의 3연전에서 스윕승을 거두었습니다. 선발 투수들은 양팀 타선을 상대로 지난 시즌 모두 호투를 펼친 바 있습니다. 마이클 파커는 세인트루이스를 상대로 7이닝 2실점의 좋은 피칭을 선보였으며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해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 에릭 페디는 워싱턴을 상대로 7이닝 무실점, 단 3피안타만 허용하는 완벽한 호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저득점 양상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피츠버그와 애틀랜타입니다. 피츠버그 앤드류 히니는 이번 시즌 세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지난 5일 샌디에이고와의 홈 경기에서 3.2이닝 4실점으로 부진하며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두 차례 홈 경기 모두 4실점 이상을 허용하고 있으며 다만 낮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애틀랜타 AJ 스미스 쇼버는 시즌 세 번째 승리를 노립니다. 지난 6일 신시내티와의 홈 경기에서 8이닝 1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두었으며 점점 투구 내용이 안정되고 있습니다. 아직 원정 투구는 검증되지 않았지만 낮 경기에서 피안타율이 324로 다소 높다는 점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듯이 현재 애틀랜타는 좌완 투수 공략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반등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스미스 쇼버는 최근 좋은 흐름을 타고 있으나 시간대에 따른 퍼포먼스 변동이 있는 편입니다. 결국 경기의 승패는 이 부분에서 갈릴 수 있으며 투수력에서 앞서는 피츠버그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 뉴욕 양키스입니다. 오클랜드 애슬레틱스. 이번 시즌 오클랜드는 선발진의 안정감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팀의 에이스급 선발 투수들이 꾸준히 이닝을 소화하며 흐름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에 기반한 전략적 운영 또한 오클랜드의 큰 장점이며 이에 따라 이번 경기에서도 전략적인 운영이 기대됩니다. 뉴욕 양키스.
뉴욕 양키스는 전통적인 강호답게 강력한 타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중심 타선은 언제든지 홈런을 터뜨릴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베테랑과 젊은 선수들의 조화가 인상적입니다. 이로 인해 경기 흐름을 뒤바꾸는 힘이 항상 존재합니다. 오클랜드가 전략과 마운드를 앞세운다면 양키스는 타격의 힘으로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양 팀의 스타일 차이 속에서 균형을 어떻게 무너뜨리느냐가 핵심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템파베이와 밀워키입니다. 템파베이 타즈 브래들리는 시즌 네 번째 승리를 노립니다. 지난 5일 양키스 원정에서 5.1이닝 2실점으로 승리를 거두며 원정 약점을 어느 정도 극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본래 홈 경기에서 강한 투수이며 낮 경기에서의 안정성도 브래들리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밀워키 토비아스 마이어스는 시즌 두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6일 휴스턴과의 홈 경기에서 5.1이닝 1실점으로 승리를 거두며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마이어스는 홈과 원정의 성적 차이가 큰 투수이기 때문에 이번 원정 경기에 대한 기대치는 낮은 편입니다. 밀워키는 최근 퀸타나와 불펜진이 흔들리며 전체적인 퍼포먼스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브래들리가 홈에서 강세를 보이는 만큼 마이어스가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선발 투수의 무게감에서 앞서는 템파베이가 이번 경기를 승리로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디트로이트와 텍사스입니다. 디트로이트 잭 플레어티는 시즌 두 번째 승리를 목표로 합니다. 4일 에인절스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원정에서 부진한 성향을 보이는 반면 홈에서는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어 이번 경기는 홈 이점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텍사스 제이콥 디그롬은 시즌 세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시애틀과의 홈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챙겼으며 여전히 홈에서는 강력한 투수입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에서는 평균적으로 56이닝 23실점 정도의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디트로이트의 타격은 최근 쿠어스 필드에서의 효과 이후 다소 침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플레어티는 홈 경기에서 기대할 수 있는 투수이며 디그롬은 반면 원정에서 약한 경향이 있습니다. 결국 경기의 승부는 불펜에서 갈릴 가능성이 높으며 동점 상황에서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디트로이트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와 필라델피아입니다. 클리블랜드 테너 바이비는 시즌 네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토론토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으로 승리를 거두었으며 원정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인 반면 최근 두 차례 홈 경기에서는 모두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의 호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에서의 안정감이 이번 경기의 기대 포인트입니다. 필라델피아 레인저 수아레즈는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5일 애리조나전에서 3.2이닝 7실점으로 크게 무너졌으며 타선 덕분에 패배는 면했습니다. 첫 등판에서의 부진이 컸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의 반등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상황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좌완 투수 상대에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으며 바이비는 홈 경기에서 뚜렷한 장점을 지닌 투수입니다. 수아레즈는 아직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력과 마운드의 무게감에서 앞선 클리블랜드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휴스턴과 신시내티입니다. 휴스턴, 랜스 맥컬러스 주니어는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5일 화이트삭스 원정에서 시즌 첫 등판을 치르며 3.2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지만 4개의 사사구를 내주며 제구에 어려움을 보였습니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는 다소 거리가 있지만 홈에서의 강점을 살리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시내티, 브래디 싱어는 시즌 다섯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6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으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원정 경기에서 점차 부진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로선 퀄리티 스타트 수준의 투구가 기대치입니다. 휴스턴의 불펜은 최근 리그 최고 수준의 안정감을 자랑하고 있으며 맥컬러스가 긴 이닝을 버텨주지 못하더라도 불펜이 보완해줄 수 있습니다. 싱어는 원정에서 투구 내용이 다소 떨어지는 편이므로 전반적인 전력과 마운드 운용에서 앞선 휴스턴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캔자스시티와 보스턴입니다. 캔자스시티, 콜 레이간스는 시즌 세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6일 화이트삭스전에서 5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챙겼으며 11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홈 야간 경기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 또한 홈 야간 경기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기대를 걸 수 있습니다. 보스턴, 게럿 크로셰는 시즌 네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미네소타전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펼쳤으나 불펜의 난조로 승리를 놓쳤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특히 강한 투수로 분류되며 이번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팀은 팽팽한 투수전을 펼쳤으며 타선의 활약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저득점 양상이 유력하나 보스턴은 좌완 투수 상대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레이간스는 홈에서 간혹 흔들리는 경향이 있어 보스턴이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마이애미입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 셰인 스미스는 시즌 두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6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되었으나 투구 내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홈 경기에서 더 나은 투구를 보이고 있어 기대를 모을 수 있습니다. 마이애미, 에드워드 카브레라는 시즌 첫 승에 다시 도전합니다. 5일 오클랜드와의 홈 경기에서 5.2이닝 2실점에 무난한 투구를 선보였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성적이 좋지 못한 편입니다. 화이트삭스는 홈에서 전반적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으며 스미스는 현재 로테이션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투수 중 한 명입니다. 반면 마이애미는 원정 약세가 뚜렷하고 카브레라는 여전히 불안 요소를 안고 있습니다.
홈에서 강한 화이트삭스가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10번째 경기는 뉴욕 메츠와 시카고 컵스입니다. 뉴욕 메츠 타일러 맥길은 시즌 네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세인트루이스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으로 다소 부진한 투구를 보여주었지만 이번 시즌 홈에서는 14.2이닝 동안 단 2실점만 허용하며 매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21개의 삼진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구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카고 컵스 브래드 켈러는 시즌 첫 선발 등판에 나섭니다. 8일 샌프란시스코전에서 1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으며 이번 경기는 임시 선발 또는 오프너 성격의 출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선발 경험에서는 기복이 컸고 원정에서 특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투수입니다. 현재 컵스는 타선이 원정에 나서며 힘을 잃고 있고 불펜 또한 흔들리고 있어 안정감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반면 홈에서 강한 맥길이 선발로 나서는 메츠는 전반적인 투수력과 경기 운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11번째 경기는 미네소타와 샌프란시스코입니다. 미네소타 조 라이언은 시즌 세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3일 보스턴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펼쳤으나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이틀 늦춰진 등판이 변수지만 정상 컨디션이라면 홈에서 더욱 강한 면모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로건 웹은 시즌 다섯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콜로라도전에서 7이닝 1실점으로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다만 원정 경기에서는 기복이 있는 편으로 이번 경기에서는 최소 퀄리티 스타트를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패대기 전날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만큼 미네소타는 기세를 이어갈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웹이 원정에서는 불안한 부분이 있고 라이언은 홈과 야간 경기에 강한 투수로 분류되기 때문에 미네소타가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12번째 경기는 애리조나와 LA 다저스입니다. 애리조나 코빈 번즈는 시즌 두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1일 메츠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며 시즌 첫 승을 따냈습니다. 10일 휴식을 취하고 등판하는 만큼 체력적 여유는 있지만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투구 내용이 상대적으로 좋지 않다는 점은 변수입니다. LA 다저스 더스틴 메이는 시즌 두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5.2이닝 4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원정 경기에서 약점을 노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저스는 전날 경기에서 역전승을 거두며 강팀다운 저력을 보여주었고 애리조나는 불펜의 불안정성이 여전히 문제입니다. 번즈가 홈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고 다저스의 전력 우세가 뚜렷한 만큼 다저스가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13번째 경기는 콜로라도와 샌디에이고입니다. 콜로라도 브래들리 블레이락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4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5.1이닝 3실점으로 무난한 투구를 펼쳤지만 홈에서의 성적은 매우 좋지 못하며 피홈런이 많다는 점이 큰 약점입니다. 샌디에이고 스티븐 콜렉은 시즌 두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5.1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깔끔한 첫 선발 등판을 마쳤으며 이번 쿠어스 필드에서의 등판은 진정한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콜로라도의 마운드는 여전히 불안하고 블레이락은 홈 경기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투수입니다. 반면 샌디에이고는 타선과 불펜 모두 우위를 보이고 있으며 쿠어스 필드에서도 기세를 이어갈 수 있어 승리는 샌디에이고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14번째 경기는 LA 에인절스와 볼티모어입니다. LA 에인절스 잭 코차노비치는 시즌 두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디트로이트전에서 5이닝 5실점으로 부진했으며 홈 경기에서는 나름대로 안정감을 보이고 있지만 피홈런이 많다는 점이 큰 약점입니다. 볼티모어 카일 깁슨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5일 캔자스시티전에서 4이닝 3실점으로 아쉬운 투구를 했으며 원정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는 투수입니다. 볼티모어는 전날 승리했지만 타선이 완전히 살아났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깁슨의 원정 약점과 코차노비치의 피홈런 문제가 맞물리며 치열한 경기 양상이 예상되나 후반 집중력과 불펜 전력에서 앞선 볼티모어가 근소하게 우세할 것으로 보입니다. 15번째 경기는 시애틀과 토론토입니다. 시애틀 로건 에반스는 시즌 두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텍사스 원정에서 5이닝 6실점으로 무너졌지만 홈에서는 기대할 수 있는 투수입니다. 다만 카스티요가 직전 경기에서 부진했던 점은 투수진 전체의 불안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토론토 보든 프랜시스는 시즌 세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5일 클리블랜드전에서 4.1이닝 4실점으로 부진했고 원정 경기에서도 안정감 있는 투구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 모두 불안 요소를 안고 있으며 타격전 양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펜 운영에 있어 시애틀이 우위를 보이고 있어 후반 승부에서는 시애틀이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에서 언급된 예상 승리팀은 1차적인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한 결과입니다. 이후 선발 라인업 및 결장자 등 추가 변수를 반영한 2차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정보방에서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